그래서 수석 합격을 했습니다. 나중에 뭐 말할 기회가 있겠지만 운이 좋아서 이렇게 합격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석은 일단 운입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한 사람들 사이에서 운이 좋으면 이제 수석을 할 수 있는데, 일단 저는 이제 2003년도에 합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2005년도에 이제 관세사 이제 현업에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첫 회사에 들어가서 지금까지 한 회사에서 이제 몸을 담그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제가 계산해보고 왔는데 15년 된 것 같아요. 15년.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현재 근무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강의는 2008년부터 관세사 이제 무역 실무 과목을 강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12년째 되더라고요. 또 여러분들 만나려고 제가 다 헤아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강의를 하고 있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오셨잖아요. 오셨죠? 그럼 일단 1차를 합격하신 분, 발표가 아직 안 나왔죠. 합격했다고 생각하시는 분, 네, 좋고, 그 다음에 관세사 뭐 1차든 2차든 한 번도 뭐 이렇게 수업이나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다. 부끄러우면 이렇게 들으셔도 됩니다. 전 다 보이니까. 없으세요? 거의 다 이제 한 번씩은 들으셨던, 네, 그럼 그렇게 이해를 하겠고요. 일단 여러분들이 결국 관세사가 되려면 2차까지 최종적으로 합격을 해야 관세사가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1차를 합격하신 분들, 그리고 그 다음에 1차를 비록 합격하지 못했지만 내년에 합격을 꿈꾸고 있는 수험생이라면 충분히 14개월 남았어요. 지금 14개월 남았는데 제 자신이 생각컨대는 충분히 시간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전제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. 정말 열심히. 정말 열심히 했을 때 불가능한 그런 싸움은 아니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특히 당연한 얘기지만 1차를 합격한 수험생이라고 하면은 오로지 2차만 공부를 하실 거잖아요. 2차만 14개월 하면은 반드시 합격을 해야만 합니다. 충분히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. 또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내가 여기에 왜 앉아 있는지. 첫 시간이니까 이래요. 첫 시간. 제가 다른 시간에는 그냥 무역 실무 얘기만 해요. 그러니까 수업 얘기만 하는데 첫 시간이니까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, 왜 앉아있냐면 결국 관세사를 합격하기 위한 거잖아요. 내가 왜 관세사를 합격하고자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, 내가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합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하다가 뭐 석 달 해보고 뭐 6개월 해보고 한 1년 해보고, 야, 이거 내 길이 아닌 것 같아. 이건 너무 비겁한 거고요. 일단 들어왔다라고 하면 무조건 합격을 하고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말에 동의를 하기 위해서는, 야, 그럼 관세사가 도대체 얼마나 뭐 매력이 있냐 또는 메리트가 있냐, 요런 거에 대한 것도 당연히 뭐 고려를 해야 되겠죠. 고려를 해야 되겠죠. 뭐 제가 뭐 절대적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이제 2005년부터 이제 관세사 생활을 해서 이제 15년째 하고 있는데, 이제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로 만족하는 직업이에요. 정말 선택하길 잘했다. 그러니까 한 해 한 해 가면 갈수록 더 이렇게 진짜 잘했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 경우를 봤을 때. 그리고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을 봤을 때, 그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는 대학교를 졸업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취업 준비를 대부분 하시죠. 그래서 유수의 기업들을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시는데, 그들의 노력이나 그들의 어떤 고민 또는 스트레스를 저 또한 간접적으로 또는 직접적으로 주변에서 봐왔거든요. 엄청나더라고요. 근데 거기다가 조금만 더 하면, 야, 그 정도 열정이면 차라리 관세사 공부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, 왜냐면 관세사가 된 삶하고 아닌 삶하고는